뭐하냐?
나이스. 지금까지.
상대 들어왔다. <gasps> 알리스타 왜 이렇게 빨리 오냐? 존나 빠른데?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아, 이거 그거다. 우리 blue다.
바든가 본데? <gasps> 됐다.
가는 중입니다.
아니네? 바이 저기 있네. 응?
와, 팀 존나 잘했다.
바이 bottom이네. Nice nice.
막 그랩 이런 것도 안 끌렸는데 딸피에 끌렸어, 저 새끼들.
응. <laughs> 딸피에 서로 난전이 됐구만.
대놓고 집 가니까 존나 달려오네. 디폴더 마냥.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맛보고 싶고 지고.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퇴하세요. 후퇴하세요.
텔, 텔, 텔.
위험합니다.
나이스. 나 먼저 합류할 수 있어.
응.
가는 중입니다.
알리 궁 있어?
알리 궁 있어.
나이스 바텀.
저렇게
적불로 뭐야?
뭐야 이거. 솔로 있어.
나이스.
잠깐만 갈기고. 땡기고.
나이스. 나이스.
와! 저 씨발.
뭐야, 나 쌍버프야.
오 씨발 새끼.
컷? <laughs> 내가 킬 주냐 이거?
이게 뭐야 씨발 꺼져.
아, 나 뺄래 뺄래.
너 죽으면 안 돼. 너 죽으면 안 돼.
너 빼, 너 빼, 너 빼, 너 빼. 나 안 죽어 이거. EP 안 죽어. 아.
아 씨발. 아이 땡기는데. 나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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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씨발 그냥 리지 주의고 그냥 바로 뺐어야 되네, 그지?
어, 까비 까비.
너만 안 죽으면 돼. 씨발 3개 먹어가지고.
제아필이다. 어.
아깝다. 잘했네.
제드. 제발 평타 한 대. 나이스.
와, 어디 갔어?
가렌 불클 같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뭔가 돼 우리.
가렌 미드 갔어.
와, 이 새끼들 병신이다.
가렌 미드 감?
씨발, 나에게 힘 좀 주세요.
가는 중.
오케이.
와드겠지?
케바야. 케바야.
바텀 괜찮아? 우리 미드 민다.
어, 괜찮아. 어어.
나이스. 나 타워까지.
봤다 저거. 어, 못 봤네?
이거 근데 우리 정글 바텀이라 욕 못 먹을 것 같은데?
응. 제가 생각해보니까 말파이트를 어떻게 quadra kill이나 먹었냐? 엄청 어이가 없네.
<laughs> 내 연마들에 지렸지. 먹을 수 언제 먹냐 이거?
아, 죽었다 쟤. 아, 너무 많이 싸운다.
인정. 이거 제드 줘야겠다. 아, 근데 이거 가려놓은데? 아, 아무나 오케이.
알았다. 뭐, 씨발, 나까지 죽었는데? 아, 씨발, 막아주려다가.
아,
타운 안 밀렸어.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단 포탑이 위험하게 받고 있습니다.
난 괜찮, 괜찮. 돈 1등이네. 실화냐? 저 마스터 해드리니까 알아서 해주겠지.
인정?
top 좀 위험한데?
우리가 써야겠다.
왜 이렇게 무리해서 있는데? 필강인가?
그냥 갱신인 것 같아.
어, 여기 다 있어. 나 마방템은 없어갖고. 나이스. 나이스. 지금까지 잡았어. 슬로우 붙여놓고 뒤에다.
여기 저소까지. 저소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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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소년.
저수까지. 내가 줬어! 잡을 수 있지?
잡았어. 아, 씨발, 킬 내가 먹었다. 쏘리. 서버도 킬 먹을 수 있지, 씨발. 불만이야? 싹 다니는 새끼.
10초? 2차 밀 수 있겠다? 좀 앞에서 왔을걸.
한 방 박을 것 같은데?
어, 애들 딱 한 방 박을 것 같아. 바이 bottom이긴 하네. 어, 애들 다 bottom 갔네?
개꿀?
애들 죽겠다.
신의 한 수였다. 개꿀? 천사까지 막네? 개싸꿀이네.
어, 이거 뒤쪽에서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알리스타 안 좋아. 와, 저게 안 죽어? 개받아. 어때? 말파 지켜야 해.
<laughs> 날 지킨다고?
말파 이거 안 돼. 말파 지켜야 돼.
너 조심해, 너.
와, 이거 말파 죽었으면 난리 났다.
잡아, 잡아, 잡았어.
말파 지켜야 돼, 지금. 말파가 원딜보다 더 중요하다, 지금.
<laughs>
아, 진짜, 이건 진짜 팩트야.
나, 씨, 나 <laughs> 방금 겁나 웃겼다, 데미지.
왜냐면 너 지금 800원 줘.
이거 진 나한테 붙으면은 진 도망도 못 간다. 항복했어?
어, 써있었다. 답이 없긴 해, 근데.
<laughs> 이게 뭐야?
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the Scouts Code. Hut, code, hut, code, hut, 2, 3, 4, code, hut, code, hut, hut, 2, 3, 4, sir.
Scouts. Yes.
Hut, 2, 3, 4, duty.